제4권 제8 오백제자 수기품. 그때 미다라니의 아들 부루나는 부처님으로부터 지혜로운 방편으로 근기에 맞게 설법하신다는 말씀을 직접 들었고 또 여러 큰 제자들에게 주시는 아뇩다라 삼먁삼보리의 수기 내용에 대해서도 들었다. 더욱이 지난 과거 세상의 인연 이야기를 들었으며 또 모든 부처님들은 크게 자재하신 신통력을 갖추셨다는 말씀을 들었다. 그리하여 부루나는 일찍이 없던 희유함을 느끼며 마음이 깨끗하고 순수해져서 뛸 듯이 좋아하였다. 그는 곧 자리에서 일어나 부처님 앞에 나아가 머리 숙여 부처님 발에 절하였다. 이윽고 한쪽으로 물러나 부처님의 거룩하신 얼굴을 우러러보며 잠시 눈도 깜빡이지 않은 채 이렇게 생각하였다. 세존께서는 매우 훌륭하시며 특별하시어 하시는 바도 역시 아무나 흉내낼 수 없도다. 세상의 여러 근기에 맞게 방편과 지혜로서 설법하여 중생들이 곳곳에서 집착하는 것을 빼내 건져주시도다. 우리들은 감히 부처님의 공덕에 대해 이루다 말할 수 없으며 오직 부처님 세존만이 우리들의 마음속 깊이 자리한 근본 서원까지도 능히 아실 수 있도다. 그때 부처님께서 모든 비구들에게 이르시었다. 너희들은 미다라니의 아들 부르나를 보고 있느냐? 나는 항상 그를 설법하는 사람들 중에서 제일 설법을 잘한다고 칭찬했으며 또한 늘 그의 여러 가지 공덕들을 찬탄하였느니라. 곧 부지런히 정진해서 나의 가르침을 보호하고 지키며 나를 도와 법을 연설하고 펼쳐서 능히 사부 대중에게 잘 보여주고 가르쳐 이롭고 기쁘게 하느니라. 그래서 부처님의 바른 법을 정확하게 이해하고 풀이하여 함께 청정히 수행하는 도반들에게 많은 도움을 주느니라. 그리하여 여래를 제외하고는 어느 누구도 그 언론의 변제를 당해낼 만한 자가 없느니라. 너희들은 부르나가 비단 나의 가르침만을 보호하고 지키며 나를 도와 법을 연설하여 펼친다고 말하면 안 되느니라.
그는 지난 과거 세상 90억 여러 부처님들 처소에서도 부처님의 정법을 보호하고 지켰으며 부처님을 도와 정법을 연설하여 펼쳤느니라. 그래서 당시 설법하는 사람들 중에서도 역시 가장 설법을 잘하였느니라. 또 모든 부처님들께서 말씀하신 공법에 대해 명료하게 통달했으며 사무애지를 얻어서 항상 상세하고 청정히 설법하여 의혹이 없게 하였느니라. 그리고 보살의 신통력을 구족하여 목숨이 다하도록 언제나 범행을 닦았나니 그 부처님 나라의 사람들이 전부 이분이야말로 참다운 성문이라고 말할 정도였느니라. 따라서 부루나는 이러한 방편으로서 한량없는 백천명의 중생들을 이롭게 하였고 또 한량없는 아승기 수효의 사람들을 교화해서 아뇩다라 삼먁 삼보리를 이루도록 하였느니라. 다시 말해 부처님 세계를 깨끗이 하기 위해 끊임없이 부처님 일을 하며 중생들을 교화하였느니라. 모든 비구들아, 부루나는 또한 과거 일곱 부처님 시절에도 그 설법하는 사람들 가운데서 제일이었으며 지금 나의 처소에서 설법하는 사람들 중에서도 역시 제일이니라. 게다가 현겁 가운데 앞으로 오실 많은 부처님들 처소에서 설법하는 사람들 가운데 역시 또 제일이어서 불법을 보호하고 지키며 적극적으로 펼치리라. 또한 미래에도 한량없고 그지없는 모든 부처님들의 법을 보호하고 지키며 부처님을 도와 법을 연설하고 펼쳐서 무량한 중생들을 교화하여 이롭게 하고 그들로 하여금 아뇩다라 삼먁 삼보리를 이루게 하리라. 곧 부처님 세계를 깨끗이 하기 위해 늘 부지런히 정진하며 중생들을 가르쳐서 교화하리라. 부루나는 이렇게 점점 보살도를 구족하고 한량없는 아승기의 오랜 세월을 지나서 마땅히 여기 사바세계에서 아뇩다라 삼먁 삼보리를 얻으리라. 부처님의 이름은 법명여래, 응공 정변지, 명행족 선서 세간해, 무상사 조어장부, 천인사 불세존이니라.
그 법명 부처님은 황하의 모래알처럼 수많은 삼천대천 세계들을 가지고 하나의 세계로 만드시리라. 칠보로 땅이 되고 땅은 또 손바닥처럼 평탄하여 산등성이나 계곡, 또랑, 골짜기 따위가 일절 없는 데다 칠보로 만든 큰 전각들이 그 안에 가득하리라. 게다가 여러 하늘나라 궁전들이 허공 가까이에 있어서 인간과 천상이 서로 쳐다볼 수 있을 정도로 인접해 있으리라. 일체 악도가 없고 또한 여인도 없으며 그곳의 모든 중생들은 전부 변화로 태어나서 음욕이란 것은 아예 없으리라. 따라서 그들은 큰 신통을 얻은 채 몸은 광명으로 찬란히 빛나며 공중을 자유롭게 날아다니리라. 더욱이 그들은 뜻이 견고하여 부지런히 정진하는 데다가 지혜로우리니 전부 황금빛 몸에다 30 이상의 거룩한 상호가 저절로 장엄되어 갖춰져 있으리라. 그 세계의 중생들은 항상 두 가지 음식만 먹나니 첫째는 법의 기쁨에서 오는 음식이요, 둘째는 선정의 기쁨에서 오는 음식이니라. 그 세계에는 한량없는 아승기 천만억 나유타의 수많은 보살들이 있는데 큰 신통력과 사무애지를 얻어서 여러 중생무리들을 잘 교화하리라. 또한 성문들은 숫자로 계산할 수 없을 만큼 많이 있으리니 모두 육신통과 삼령 및 팔해탈 등을 갖추고 있으리라. 그 부처님 세계는 이와 같이 한량없는 공덕으로 성취되어 장엄스러우리니 시대의 이름은 보명이며 세계의 이름은 선정이니라. 그 법명 부처님의 수명은 한량없는 아승기겁의 오랜 세월이고 가르침도 세상에 아주 오랫동안 남아있으리라. 그리고 법명 부처님께서 열반하신 후에는 온 나라에 부처님의 칠보탑이 가득 세워지리라. 그때 세존께서 거듭 의미를 표현하시고자 게송으로 말씀하셨다. 모든 비구들은 자세히 들을지니 부처님 제자가 닦는 도업이란 방편을 잘 배웠기에 가히 생각으로 짐작할 수 없도다. 소승법만 즐기는 중생들이 큰 지혜 꺼려하는 줄 알고는 그러기에 모든 보살들 스스로 성문 연각되어 무수한 방편으로서 여러 중생 무리를 교화하되 자기도 여태 성문이라서 불도 이루려면 아직 한참 멀었다고 말하면서 한량없는 중생들 제도하여 모두 깨달음을 성취케 하도다. 그래서 소승만 원하고 대승을 게을리하더라도 그들도 차츰차츰 틀림없이 성불하게 하되 안으로는 은밀히 보살행을 감추고 밖으로는 그냥 성문으로 행세하도다. 소승을 원하여 생사윤회를 싫어하는 듯하나 실은 부처님 세계를 저절로 깨끗이 하려는 것이니, 그래서 중생들에게 삼독진인 범부로도 보이고 또 삿된 견해의 외도 모습으로 나오기도 하도다. 나의 성문 제자는 이와 같이 절묘한 방편으로 중생들을 제도하거늘 만약 갖가지 변화로 나툰 일까지 죄다 말한다면 중생들이 듣고는 마음으로 의심을 품게 되리라. 지금 이 부루나는 옛날 천억분의 부처님들 처소에서 닦아야 할 도를 부지런히 닦았으며 모든 불법을 잘 펼치고 수호하였나니, 이 역시 높은 지혜 구하기 위해 여러 부처님들 처소에서도 가장 으뜸가는 상수 제자였으며 많이 들어 박식하였고 지혜로웠도다. 설법함에 두려움이 없었고 대중들로 하여금 환희롭게 함은 물론이며 본인도 일찍이 설법하는 것을 실증내지 않았나니 이렇게 하여 부처님의 교화 사업을 도왔도다. 그래서 그는 벌써 위대한 신통력을 얻었고 사무의지를 갖춤과 동시에 여러 근기들의 총명하고 우둔함을 잘 알아서 언제나 청정한 법을 설하거늘 참되고 깊은 뜻을 유창하게 연설하여 여러 천억 대중들을 교화하고 대승의 가르침에 머물게 해서 저절로 부처님 세계를 정화시키도다. 미래 세상에도 또한 무량무수한 부처님들께 공양할 것이며 정법을 지키고 널리 펼쳐서 역시 부처님 세계를 저절로 청정하게 하되 항상 여러 방편을 가지고 두려움 없이 설법하여 헤아릴 수 없는 중생들을 제도하고 일체지를 이루게 하리라. 부루나는 모든 부처님들께 공양하며 법보장을 받들어 지키다가 그 후에 성불하리니 부처님 이름은 법명불이니라.
세계 이름은 선정이고 칠보로 모든 것이 이루어져서 시대의 이름조차 보명이거늘 보살들이 매우 많아서 그 수요 한량없는 수천억으로 모두 다 위대한 신통력과 위엄스런 덕의 힘까지 두루 갖추어 그 세계에 가득 충만하며 성문들도 또한 수없이 많아서 삼령과 팔해탈 그리고 사무에지 얻은 능력 있는 이들로 승가가 구성되리라. 그 세계 모든 중생들은 음욕이 아예 다 끊어져서 순일하게 변화로만 태어나되 좋은 상호를 두루 갖추어 몸을 장엄하며 법의 기쁨과 선정의 즐거움만 음식으로 먹을 뿐 다시 다른 음식에 대해서는 생각조차 없고 여인들도 원래 없는 데다가 일체 악도마저 없으리라. 부루나 비구는 공덕을 원만히 성취하여 마땅히 이러한 정토를 얻으리니 거룩한 성인들이 매우 많으리라. 이같이 한량없는 일들을 내 지금 줄여서 말했노라. 그때 마음이 자제한 1200명의 아라한들이 이렇게 생각하였다. 우리들은 정말 환희하여 일찍이 없던 희유함을 느끼게 되었도다. 그런데 만일 세존께서 다른 큰 제자들에게 수기 주신 것처럼 우리들에게도 각기 수기를 내려주신다면 얼마나 좋겠는가? 부처님께서는 아라한들이 마음속으로 생각한 바를 아시고 마가섭에게 이르시었다. 여기 1200명의 아라한들에게 내가 이제 마땅히 눈앞에서 차례로 아뇩다라 삼먁삼보리의 수기를 주리라. 이 대중 가운데 나의 큰 제자 교진여 비구는 마땅히 6만 2천억 부처님들을 공양한 후에 성불하리라. 부처님 이름은 보명여래, 응공, 정변지, 명행족, 선서, 세간해, 무상사, 조어장부, 천인사, 불세존이니라. 그리고 500명의 아라한에 해당되는 우르빈나가섭, 가야가섭, 나제가섭, 가루타이, 우타이, 아누루타, 이바다, 겁빈나, 바쿠라, 주타, 사가타 등도 다 마땅히 아뇩다라 삼먁삼보리를 얻으리라.
그리고 그들도 모두 똑같이 이름을 보명불이라 하리라. 그때 세존께서 거듭 의미를 표현하시고자 게송으로 말씀하셨다. 교진여 비구는 앞으로 한량없는 부처님 배옵고 아승기겁의 오랜 세월 지나 등정각을 이루리라. 항상 큰 광명을 빛내고 모든 신통 구족함에 명성이 온 시방에 드날려져 일체 중생들 공경받으며 언제나 이없이 높은 진리를 설하리니 그러므로 부처님 이름도 보명불이니라. 그 세계 청정하고 보살들은 모두 용맹하여 다 함께 멋진 누각을 타고 여러 시방세계 다니면서 이없이 좋은 공양구로서 여러 부처님들께 공양을 받들어 올리나니, 이렇게 공양드린 다음엔 큰 환희에 젖어 찰나에 본국으로 돌아오는 이런 신통력 지녔도다. 보명 부처님의 수명은 6만 겁이며 정법이 세상에 머무는 기간은 수명의 2배이고 상법이 세상에 머무는 기간 역시 정법의 2배이거늘 법이 소멸하게 되면 하늘 천신과 사람 모두 슬퍼하리라. 여기 있는 500명 비구들도 차례로 성불하여 똑같이 이름을 보명불이라 부르고 돌아가며 서로서로 수기를 주되, 내가 열반한 뒤에는 앞으로 아무개가 성불하리니 그 부처님께서 교화하시는 세상 역시 오늘날의 내 세상과 똑같으리라. 그 부처님 세계의 장엄함과 깨끗함, 모든 신통력과 보살이나 성문들, 정법과 상법, 또 수명의 길고 짧음 등도 앞서 말한 내용과 전부 똑같으리라. 가섭아, 너도 알다시피 500명의 마음 자제한 아라한들과 그 나머지 다른 성문들의 미래도 역시 또 그와 같으리니 여기 이 자리에 참석하지 못한 자들에게는 다음에 네가 마땅히 말해주도록 해라. 그때에 500명의 아라한들은 부처님 앞에서 친히 수기를 받고 뛸 듯이 좋아하였다. 이윽고 곧 자리에서 일어나 부처님 앞에 나아가 머리 숙여 부처님 발에 절하고 참회하면서 말하였다. 세존이시여, 저희들은 항상 이미 궁극의 완전한 열반을 얻었다고 생각했나이다.
그런데 이제 와서 알고 보니 참으로 어리석은 소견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저희들은 응당 여래의 지혜를 얻을 수 있었는데도 스스로 작은 지혜에 만족해버렸기 때문입니다. 세존이시여, 예를 들어 어떤 가난한 사람이 친구네 집에 갔다가 술에 취해 잠이 들었습니다. 이때 마침 친구는 관청 일로 나가보게 되었습니다. 친구는 값으로 따질 수 없이 귀한 보배구슬을 술에 취해 잠이 든 친구의 안 호주머니 속에 넣어주고 떠났습니다. 그렇지만 가난한 사람은 술에 취해 잠이 들어서 전혀 알아차리지 못하였답니다. 이윽고 잠에서 깨어난 그는 일어나서 걸식하며 돌아다니다가 어느덧 다른 나라에까지 구걸하러 떠돌게 되었습니다. 의식을 해결하기 위해 부지런히 애를 쓰기는 했지만 고생이 이만저만 아니었습니다. 그리하여 혹 조금이라도 얻게 되면 곧 그것으로서 아주 만족하게 여기곤 하였습니다. 그러다 나중에 얼마인가 지나서 보배를 줬던 친구와 다시 만나게 되었습니다. 친구가 그에게 말하기를, 이 한심한 사람 좀 보게나. 어찌 옷과 밥을 얻어먹느라 이 지경이 됐단 말인가? 내가 예전에 자네로 하여금 오욕락을 즐기며 편히 살게끔 하고자 아무해 몇 월 며칠 날에 값으로 따질 수 없이 귀한 보배구슬을 자네 옷 안 호주머니 속에 넣어주지 않았던가? 아마 지금도 그대로 있을 걸세. 자네는 그것도 모르고 이리 고생하며 궁색하게 살고 있으니 정말 바보가 따로 없지 않은가? 자네는 지금 당장이라도 이 보배를 팔아서 필요한 돈으로 바꾸도록 하게. 그래, 언제나 쓰고 싶은 만큼 마음대로 쓰면서 행여 부족한 것이 없도록 하게나. 부처님께서도 이와 같이 보살로 계셨을 때 저희들을 교화하시어 저희들로 하여금 일체지 구하는 마음을 내게끔 하셨나이다. 그런데도 저희들은 곧 그것을 잊어버려서 알지 못하고 깨닫지도 못한 채 이미 아라한도를 얻었으니 스스로 열반을 얻었다고 생각했나이다. 다시 말해 사는 것이 어려우니 적은 것을 얻고도 만족하게 여겼던 셈입니다. 하지만 일체지를 얻고자 하는 소원만은 아직도 그대로 남아있어 완전히 잃어버린 것은 아닙니다. 따라서 지금 세존께서 저희들을 깨우치려고 말씀하시기를, 모든 비구들아, 너희들이 얻은 것은 궁극의 완전한 열반이 아니니라.
나는 오래전부터 너희들로 하여금 부처님이 되는 선근을 심게 하려고 방편을 써서 일부러 열반의 상태만 보여줬을 뿐인데 너희들은 실제로 열반을 얻은 줄로 착각하고 있구나. 세존이시여, 저희들은 지금에야 참된 보살로 아뇩다라 삼먁삼보리의 수기를 받았다는 걸 비로소 확실히 알겠나이다. 이런 이유로 매우 크게 환희하며 일찍이 없던 희유함을 느끼옵니다. 그때 아야 교진여와 500명의 다른 비구들이 거듭 의미를 표현하고자 게송으로 사례었다. 이 없이 가장 편안하게 수기 주시는 부처님 음성을 듣사옵고 저희들 환희로워 일찍이 없던 희유함을 느끼며 한없이 지혜로우신 부처님께 절하옵나이다. 지금 세존 앞에서 비로소 모든 잘못 참회하건대 한량없는 부처님의 보배 가운데에서 열반의 일부분만 조금 얻고는 어리석고 무지한 사람처럼 스스로 만족해버렸나이다. 예를 들어 가난한 사람이 친구 집에 놀러 갔는데 친구는 아주 큰 부자라서 온갖 음식으로 대접하고 값으로 따질 수 없이 귀한 보배구슬을 안 호주머니에 넣어주고는 볼 일이 있어 말없이 먼저 나가버렸나이다. 당시 그는 잠이 들어 알지 못한 채 깨어나 걸식하며 돌아다니다 외국에까지 나가 옷과 밥을 빌어 혼자 먹고 사느라고 고생이 이만저만 아니었나이다. 그래서 형편없는 음식을 얻어도 만족해하며 화려한 음식은 아예 원하지도 아니했나니 안 호주머니 속에 값으로 따질 수 없이 귀한 그런 보배구슬이 있는 줄은 꿈에도 생각지 못했나이다. 구슬을 줬던 친한 친구는 나중에 가난한 친구를 다시 만나게 되었는데 몹시 속상해하며 책망하면서 그때 넣어줬던 구슬을 직접 꺼내 보여주자 그 구슬을 본 가난한 친구 마음이 그야말로 크게 환희하여 모든 재물 부귀하게 갖추고는 오욕락을 마음껏 누리게 되었나이다. 저희들도 또한 이와 같아서 세존께서 기나긴 세월 동안 늘 저희를 가엾이 여기고 교화하시어 이 없이 높은 깨달음의 원력을 세우게 하셨으나 저희들이 지혜가 모자란 탓에 그것을 깨닫지 못하고 알지 못하여 열반의 일부분만 조금 얻고는 스스로 흡족해서 더 이상 구하려고도 하지 않았나이다. 지금 부처님께서 저희들을 깨우쳐 저희가 얻은 건 진짜 열반이 아니라고 말씀하시며 부처님의 이 없이 높은 지혜를 얻어야만 진짜 열반이라 하시고 이제 부처님으로부터 친히 성불의 수기와 국토 장엄에 관한 내용, 더욱이 차례대로 수기하리라는 말씀을 듣고는 저희들의 몸과 마음 기쁘고 즐겁기 한량없나이다.